이미 만들어진 톡명함에 사진을 교체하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자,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셔서요. 자, 여기 밑에 점 3개를 눌러야 여기까지 오죠. 자, 그리고 톡명함으로 옵니다. 그래서 바꾸실 톡명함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이걸 선택해 볼게요. 자, 선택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 상단에 보면 점 3개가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걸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수정하기가 있어요. 자, 수정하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사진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러분의 사진을 선택하려면 사진을 촬영하셔도 되고 앨범에서 사진을 선택하셔도 되고 그래요. 자, 앨범에서 사진 선택을 눌러줄게요. 그런 다음 적당한 사진을 골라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한번 골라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확인을 눌러주시면 사진이 이렇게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됐으면 이제 X 눌러서 나올게요. 이렇게 사진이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